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뉴스의 알파균입니다. 밴드에서 알파균을 검색해 주세요. 미국 델라웨어주가 부러운 이유, 이건호 칼럼이네요. 한국경제 기자고요. 미국 동부 대서양 연안의 델라웨어주, 미국에서 두 번째로 작은 주입니다. 인구 100만 명이 안 되고요. 미국 독립 당시 13개 주 중 하나였죠. 미국 헌법을 가장 먼저 승인해 첫 번째 주, First State라는 별명을 얻었어요. 델라웨어주가 첫 번째인 분야는 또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 본사가 가장 많아요. 애플, 아마존, 알파벳, 월마트, 메타, 페이스북, 테슬라 등의 본사 및 자회사 주소지가 몰려 있고요. 2020년 기준으로 포천 500대 기업의 67.8%, 339개사가 법인을 둘 정도입니다. 비결은 델라웨어주 회사법에 있습니다. 기업 지배구조와 경영활동에 최대한의 자율성을 부여하는데요. 이사회 구성 때 이사가 한 명이면 됩니다. 나머지는 기업 재량에 맡기고요. 이사 자격이나 결격 사유 규정이 없어요. 정관을 통해 이사의 경영 책임을 포괄적으로 면제해 줍니다. 감사위원회 설치 규정도 없고 정관에 따라 이사회가 주식 내용이나 조건을 알아서 설계 발행하도록 허용합니다. 기업이 차등 의결권, poison pill 등 경영권 방어 장치를 쉽게 도입할 수 있는 배경이네요. 성남 구도심 상대원 2, 2, 5090가구로 재개발합니다. 한다고 하네요. 장현주 한국경제 기자인데요. 신흥주공을 재건축한 산성역 포레스티아 4089가구는 2020년 7월 입주를 마무리했고요. 이 단지는 전용 84.99제곱미터가 지난해 10월 14억 4,500만 원에 신고가 거래되는 등 이 일대 대장 아파트로 자리 잡았죠. 성남 구도심은 분당, 판교, 위례 등 신도시들에 비해 낙후됐다는 평가가 많았는데요. 경사지대가 많다는 것도 단점으로 꼽혔죠. 하지만 강남 접근성이 뛰어난 입지와 재개발 재건축 호재로 매수세가 빠르게 커졌다는 분석입니다. 신흥동 A 공인 관계자는 성남 구도심은 산성역, 남한산성 입구역, 단대오거리역, 신흥역, 수진역으로 이어지는 8호선 라인을 이용하면 잠실까지 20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 매수 문의가 꾸준한 편이라고 말했습니다. 표를 잠깐 보실까요? 네, 여기입니다. 상대원 2구역. 여기가 재개발이 되네요.
하루 5억 원어치 파던 잘나가던 금강제화에 무슨 일이? 라는 얘기인데요. 네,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나 봐요. 그걸 적극 활용해서 애플 공식 매장인 프리스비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증시 저평가 원인은 불투명성, 한국식 물적 변화의 해결책은 슥싹 내주고 있죠. 김영상 머니투데이 기자인데요. 네, 좋은 안이 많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소액주주한테 또 도움이 많이 되는 안이 되면 좋겠죠. 사장님 안 오셨나? 코오롱에 남달렸던 시무식. 예, 시무식에 여기 우경희 머니투데이 기자인데 시무식 그 신년사를요, 그 회장님이나 뭐 대표이사가 한 게 아니라 그냥 일반 임원이겠죠. 예, 임원인 것 같아요. 임원이 했다고 합니다. 새해 3.1% 성장 목표 달성, 오미크론 물가에 달렸다. 머니투데이 기자입니다. 유선일 기자고요. 네, 물가가 어떻게 될지 앞으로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3세대 조폭 잡으려면 금융 전문가 돼야죠. 이윤식 매일경제 기자입니다. 3세대 조폭은요, 무자본 인수 합병 M&A 세력과 결탁하고 건실한 코스닥 상장사를 인수해 시세 조정을 하며 회사 자금을 횡령 배임, 기업 사냥한다는 것이다. 이 과정에서 기업 가치를 부풀리기 위해 그럴싸한 사업 아이템을 추가하는데 이를 펄, 진주를 붙인다고 한다. 기업 사냥꾼의 먹이가 된 기업들이 사업 종목을 자주 바꾸는 것은 이 때문이다. 예를 들어 천안에 공장이 있던 한 제조업체는 잇따라 조폭이 돌아가며 인수한 후 교육, 사업, 금융컨설팅업이 사업 영역에 추가됐다고 한다. 2017년에는 한 조폭이 코스닥에 상장한 금융컨설팅 회사를 인수한 후 중국 제조업체를 인수한다고 공시해 시세를 조정했다. 이 기업은 결국 상장 폐지됐고 손실은 고스란히 개미 투자자들에게 돌아갔다. 조폭이 진화하면서 자금 추적도 어려워졌다. 과거에는 단순히 사업체 업체를 통해 돈을 조달했다면 현재는 금융권이나 펀드를 활용하기 때문이다. 천 부장검사는 조폭도 이제는 코스닥 회사에 실질적으로 자금을 투자하는 척한다. 기업은 그 자금을 손실 처리하지 않고 2, 3년 동안 채권 형태로 갖고 있기 때문에 자금 추적에 그만큼 시간이 많이 든다고 하네요. 글로벌 반도체 업체 일할 사람이 없다. 신동윤 기자인데요. 네, 산업은 성장하는데 인재는 오고 있지 않고 인재를 많이 키우지 않은 그런 미스매칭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밴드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